살구꽃, 살구꽃에 벌이 바글바글바글바글하이. 동네 벌은 일로 다 왔는갑다. 우와, 꽃은 요렇게 많이 피도, 어? 살구는 많이 안 달리고. 우와, 와, 향기도 좋고 막 벌이 바글바글바글바글 걷는다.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삼돌이 돌아올 줄 모르고. 아이고야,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벌 봐. 살구꽃 구경하세요. 초전, 초전 벌이 일로 더 왔는갑다. 초전벌. 이랑 보일라나? 햇빛이 너무 비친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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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벌 봐, 벌 봐, 벌 봐, 벌 봐, 마. 말, 많이 많이 몰고 가래. 수정 많이 많이 시켜줘. 살구 많이 못 끌어. 벌이기 정말로 소중한 벌이라. 야들이 수정 안 해주면은 한 개도 못 먹는다. 고맙대. 벌들아, 고맙대. 응.